지난 이야기.
야, 쓸데없는 거 하지 마. 우리는 그거 하면 다 뒤로 가기 누른다고. 그건 저기 옆 학교에나 통하는 거란 말이야. 방금 이상한 게 지나간 것 같은데?
그래서 뭘 도와달라는 건데?
아, 나 이번에 중간고사에 막구랑 성적 내기를 했는데.
이마꾸랑? 얘 이마꾸랑 성적 비슷했어? 공부 못해도 그 정도는 아닌 줄 알았는데 얼마나 못하는 거야.
음, 아무튼 이겨야 하는데 나 공부 좀 도와줄 수 있어?
나 많이 바쁜데.
너랑 같이 다니던 그 근육덩어리랑 돌대가리 둘 다 너가 갱생시킨 거라며.
그, 그건 맞는데.
네가 우리 반에서 공부 제일 잘하잖아. 도움받을 데가 너밖에 없어.
음...
나 자존심 좀 지켜주라. 이마쿠한테 질 수 없잖아. 응?
음... 요약 정리본 정도는 보여줄게.
야, 고마워.
아...
뭐하냐?
공부의 기본은 체력. 체력을 기르기 위해 매일매일 발굽혀펴기 백 회, 윗몸 일으키기 백 회, 스쿼트 백 회, 달리기 십 킬로미터를 실천 중이라고.
헛소리 하지 말고 소미 너 도와주겠대. 아이. 아, 이 빡대가리 새끼가 이길 수 있을까? 나야 애국 배팅으로 막구한테 걸긴 했지만. 야, 그래도 막구가 공부를 안 해서 그렇지 머리가 나쁜 건 아니다. 니는 여자친구면서 그것도 모르나?
네가 날 도와준다고?
그래, 얘 이래봬도 전교 이 등은 안 놓쳐. 그래, 얘 이래봬도 전교 이 등은 안 놓쳐. 어, 뭐야? 왜 말이 두 번씩 나오지? 어, 뭐야? 왜 말이 두 번씩 나오지?
오!
차미고 최고 실속 강사진으로 이루어진 그룹. 외국어는 나에게 맡겨라. 일본어, 영어까지 다 된다. 김온.
뭐? 일본어에서 과거형은 어떻게 표현하냐고? 일본어에 과거형이 있나? 해...
어릴 때부터 회계 관련 탄탄한 엘리트 교육과정을 밟아온 에이스 왕덕순.
아니, 이걸 왜 몰라? 이렇게 해서 저렇게 하면 딱 답이 보이잖아. 빡대가리니? 이 쉬운 걸 못해서 쩔쩔매면 대학은 어떻게 갈래?
체력과 멘탈 케어는 나에게 맡겨라. 신호미.
공부의 기본은 체력이야. 울지 마. 큰 손실 온다. 그런 정신력으로는 이마꾸 못 이긴다니까. 내가 짜준 루틴대로 운동했어 안 했어?
그리고 ace of ace. 전교 일 등 하면 모두 그녀를 떠올린다. 김만장.
다들 저번에 우리 도와준 거 고마웠지만 차미가 먼저 찾아왔으니까 차미 도와주기로 했어.
이에 맞서는 애매한 에이스들로 이뤄진 그룹. 외국어는 현장에서 구르면서 익히는 거지. 영어와 일본어 회화는 마스터시켜주겠다. 김계동.
어? 어! いらっしゃいませ. <laughs>
국어는 시간 문제다. 시간 배분의 신 오복슬.
어? 아,
아, 비문학에서 시간 끌면 안 돼요.
생긴 거부터가 공대 여신 수지처럼 생기지 않았는가? 과탐은 나에게 맡겨라. 이금동.
마꾸야, 과탐은 외우면 돼. 한번 외워보자고!
저쪽 반에 김반장이 있다면 여긴 나다. 김반장 넘어넘으면 내가 일 등. 오솜.
오랜만이다.
과연 각 팀원들은 빡대가리들을 일반 수준으로 끌어올릴 수 있을지. Coming soon.